파이팅. 힘내봅시다.
오케이.
파이팅.
이 새끼도 이제 문워킹 하네.
얘도 이제 피곤할 거예요.
<laughs>
뭐야?
어, 빨시 너무 많다.
소실해야 돼, 소실.
음, 공기 가능?
빨실 알아. 거기 빨지 마.
어.
소실 공기 가능? 공기에서 할게요.
어차피 그림 들어가거든?
저도 한 대 맞았어요.
응.
찾았고.
어씨. 어, 초실, 초실.
소실. 혼돈도 맞으면 안 돼.
어, 소실해야 돼요.
소실 공기 가능?
오씨.
근데 소실 빡세게 말고 한 줄만.
아, 한 줄만 확인.
네.
오케이.
이렇게 좋아. 데카 위주로.
음. 한 번 더 맞았어.
소실.
굿.
오케이, 좋다.
음, 맞았어.
나이스.
좋다. 아니, 패턴 와요 이제.
네.
빨리 제가 맞아볼게요. 맞.
굿.
바로 갈게요.
네.
방귀 빠졌어요.
고.
아니, 저 큰일 났어요.
왜요?
프레이키가 또 씹혔어요.
아이고.
프레 없이 갑시다.
오케이.
다음.
빨시 좀.
빨실, 빨실.
음.
네.
자.
네.
그래서
프레이 길긴 길다.
<laughs> 진짜 길다 근데.
어, 떨어져.
빨실했어요.
굿.
어, 저 찾으면 안 돼요.
혼돈 좀 빨읍시다.
그냥 올라,
공기 극딜.
네.
오케이.
최대한 혼돈에서 최대한 해줄게요.
올라오면 갈게요.
사실 맞고 갈게요.
아, 돌,
어, 너무 많이 맞았나 보다.
어, 우리가 우리가 비빌 우리가 비빌게 비빌
아, 근데 돌, 예, 극딜 할 거라 괜찮.
음.
한시도 해주면 꼭 돼요.
네, 비비면서 빨실 맞을게.
네, 우리가 비빌게. 우리가 비빌
좀만 더 비비면 되겠다.
아, 아, 좆대! 아, 나 이 소리. 어,
왜 뭐 왜 그래, 왜 그래.
아, 괜찮아. 하면,
안 죽기만 하면 돼. 딜은 괜찮아.
어, 죽진 않아. 어, 골키 열심히
어, 죽기만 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딜은 괜찮아.
딜은, 딜을 못한 건 상관없어. 어차피 가서 밀리기 때문에.
확인 깠어요.
안 죽는 게 훨씬 중요해.
어, 빨시 그만.
소실, 소실.
어, 소실
네, 초시 가능.
사실 가능. 공기에서 할게요.
뭐 혹시 모르니까 그냥 코웃을 다 쓸게요.
네, 그냥 쓰 씁시다.
오케이. 아이고, 저 밟고 왔네.
괜찮아, 괜찮아요.
맞았어요?
전혀 문제 없어서.
오케이.
이번에 그거 없이 해야 돼서.
오케이. 준비됐어요? 쓰면 갈게요.
어, 쏘 갈게요.
네.
받고,
찾았습니다.
셋,
네.
밀리긴 할 거예요.
게이지 좋아요.
바로 가도 돼요.
네, 갈게요. 어,
아, 밀리긴 해, 밀리긴 해.
괴물 자식. 한번 조금 빨게요.
네.
어.
좋다.
또 한 번은 봐야겠다.
혼돈 한 혼돈 한 턴 넘 넘 뒤에 봐요.
조실할게요. 조실한다.
네, 천천히 와요. 천천히 와.
내가 프레이를 키가 싶어서 일부러 못했어.
괜찮, 괜찮.
괜찮아. 어차피 우리 시간이 모자란 게 아니야.
그거 맞아.
아, 다행이다. 딜 차이 얼마 안 난다. 아닌가?
한 이십, 한 십 초 뒤에 갈 것 같아.
빨실?
십 초 뒤에.
확인.
음, 천천히 와. 그때 사십 초 우리. 초시 맞을게요.
네.
뭐라 이 새끼야.
게이지 좋았고.
좀 죽어라. 그
오른쪽 위.
오케이. 비 많이 까져있네. 괜찮. 좀만 비빌게요 이거. 내가 비빌게.
굿.
됐어.
다음.
즉사 빠졌고.
이거 프레이 그냥 지금 돌릴게요 저는.
확인.
빨실.
프레이 있으니까.
다음 이동, 다음 이동.
장판
네, 다음.
초실 좀 높아. 팔십.
장판 불었어. 하나 더 있고.
팔십.
어,
빨실, 빨실 급해.
빠질게. 빠질게.
돌 피해 돌.
노실 맞아줄 수 있어? 돌에서 빨리.
아 노시 우리 멀었어. 다음 턴에 말해주세요.
이거 맞고 갑시다, 손단님.
네네.
노실 맞아주면 도시, 돌에서 빨리.
게이지 관리 먼저. 딜 버려, 그냥.
우린 딜해야 돼. 우린 해야 돼.
아, 우린 해야 돼.
됐어. 돌도 어차피 이제 bind라 맞을 일 없어. 잠깐 이거 프레이 한번 비벼줘.
와씨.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아 일 초 차이 안
음.
괜찮아. 어차피 대가 똑같아.
이제 와도 돼.
음.
잠깐이 와서 비벼줘. 아직 bind는 안 걸렸어. 됐어. 이제 오면 돼.
노실 할게요, 제가. 노실 할게요.
네.
패턴 끝나고 비벼지는 거 조심.
됐어. 빠져도 돼, 이제. 땡큐.
딜 존나 그냥 다 까버렸는데?
오.
틸컷, 틸컷, 틸컷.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널널해 널널해.
음.
즉사 빠졌어, 방금.
빠졌어. 나도, 나도 다 빠졌어.
노실 안 맞을게요.
영 점 구 퍼센트?
우리 데카 똑같아. 데카 똑같아.
영 점, 영 점 사 퍼센트?
됐어. 나.
영 점 이 퍼센트야.
아, 나 안 가고 있어.
왜 이래? 무서워, 무서워. 나 무서워.
빨리 쉴드 씌워라.
칼 주고.
어제 있는데.
이오, 이오, 이오.
오른쪽 이쪽 오른쪽.
넘어가면 뭐
아니, 이거 쉽게 안 까요, 쉽게 안 까요.
안, 안, 안 까였어, 안 까였어.
넘어가면 사십 분 쉬고 오면 돼.
<laughs> 아, 진짜 끔찍해.
아, 끔찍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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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엔
브리핑 빡세게. 빨시 맞았어.
음.
노실 좀요.
보이면 바로바로 콜.
음.
텔하면 브리핑 해주고, 보이는 쪽.
이 층 왼쪽.
헬.
텔,
대포.
이래.
일 층 왼쪽.
이, 일 층 왼쪽.
장판도 보이면 다 불고.
빨시 한 대 맞아놨어요.
노실 저랑 독일 한 줄씩.
오케이, 오케이.
텔, 이
헬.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층 왼쪽. <clears throat>
이 층 왼쪽 도리도리 중.
네. 자 노실 한 줄만 더 할게요.
텔,
헬.
네, 확인.
일 층 왼쪽.
일 층 왼쪽.
즉사 좋았다.
어. 직사 빠졌어.
직사.
일 층 왼쪽.
오십삼 초.
일 층 왼쪽 그대로.
게이지 좋아.
굿.
이대로만 가자.
이, 이 층 오른쪽.
이오, 이오.
이 호.
여긴.
중앙.
일 층 중앙.
일 층 중앙.
텔.
헬.
이 호.
이오.
장판 이제 오십육 초.
네, 인피 올려놨어. 게이지 이대로 좋아요.
음.
텔포.
텔. 일 호, 일 호.
일 층 오른쪽.
일오,
인. 아니면 저 가능하면 해도 좀.
사십 초, 삼 초에 들어갈 거예요.
어, 솔라님 제가 걸로 갈게요. 썼어요, 썼어.
네.
텔.
일 층 왼쪽.
일 회.
이 층 왼쪽.
일 층 왼쪽. 일 층 왼쪽.
게이지 이대로.
음. 이 층 왼쪽.
왼쪽.
어, 십 초 후에 일빌 빼고 들어갈 거예요.
확인.
딜 주.
사, 텔.
텔.
일 층 왼쪽. 일 층 왼쪽 직사.
다 빠졌고. 일빌 빼고 지금 들어갈게요. 됐다.
아?
파이팅. 할 수 있어요.
파이팅.
오십팔 초에 오리진 해줘.
음.
다 빠졌고.
장판 있어요.
걸었어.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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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가시 나, 어.
이거 공기 비비는 거 조심해야 돼.
어, 공기 많이 비비긴 할 거야.
그냥 아예 비비죠, 아예 비비지 마.
까시, 까시.
빠져, 빠져!
아, 장판, 장판!
어, 그거.
아.
와, 장판 한 번 더 깔리네. 일단 계속 합시다.
일단 합시다 이거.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빨리 맞아주세요.
확인.
빨리 해줘요. 괜찮아, 괜찮아.
가시도 맞아주세요.
확인, 빨실 확인.
빨리 급해요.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빨리 할게.
가시 맞을게요, 가시.
가시 더. 가시 만.
원혼 십 초 남았어요.
네. 오히려 저 좋을 수도 있어요. 침착하게 하자.
여섯 시.
네, 원혼 준비.
아, 이게.
뭐야?
빨실.
빨실 확인.
대기 중.
굿.
열한 시.
텔.
텔 아홉 시.
아홉 시.
텔.
가운데.
가운데 있어요.
오케이.
공기.
일곱 시.
일곱 시 확인.
음, 교란.
네.
텔. 열한 시.
어, 원혼 십 초 정도 남았어요.
네.
텔.
원혼 오 초.
일곱 시.
하나, 둘, 셋.
원원 맞지 말고.
스키나 쓰지 마.
와, 씨.
셋.
괜찮아, 괜찮아. 한 대, 한 대 괜찮아.
심장 뛰어 진짜.
이제 뭐 있나요?
네, 원원 모일게요.
공기 섞어.
확인.
쟤네부터.
음.
네.
굿.
오.
이거 데카 최대한 아껴보면서 합시다.
데카 열두 개.
가자.
열두 개라서 괜찮아요.
음.
할만해, 할만해.
오케이, 오케이.
두 번씩.
화이팅.
화이팅.
그 빨실 맞게 노실 좀 맞아주세요.
돼요.
아, 교란.
음.
조심.
혼, 혼돈 조금 빨게요.
혼돈 도우 신경 이제 안 써도 돼요. 도 오히려
네.
음.
터져서 그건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
아씨.
혼돈 좀요.
스페 눌렀어?
네.
네.
혼돈 좀 빨게요.
네.
오케이. 혼돈 빨고 빨실.
맞았고.
저 교란.
빨실.
이거 다음 번개 보고 갈게요.
이거 다음 번개 확인.
이번 번개 보고 갈게요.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갈게요. 삼, 이, 일.
네.
되네.
삼, 이, 일, 영.
빨실.
확인.
아, 빨간 새끼 또 시작이야.
다시 더 할게요.
나 빠, 빼볼게요. 이렇게 끝났어.
음, 지금 실쿨 삼 초 남았어. 스페쿨. 오케이, 눌렀어.
일 층에 도현님.
네. 일, 사, 이, 삼.
데카지 열 개나 남았어요. 괜찮.
네.
아, 너무 높다.
빨실, 빨실.
팔실.
초실 할 테니까 빨실 해줘요.
소실.
확인.
어, 혼돈 조심, 혼돈 조심. 나와야 돼요.
나갈게요.
됐고.
어, 또 너무 높은데?
빨실 더.
다시 할게요.
초실, 네, 또 할게요.
표시를 해줘야 돼.
음. 맞았어요?
예.
됐고.
초시, 초시.
소실.
네.
초시 급해요.
스페 눌렀어요.
일사이사.
굿. 게이지 좋아요. 엠버링크.
여기까지 열 개야 괜찮아.
음.
일삼이사.
다음 번개 보고 갈게요. 이거 보고.
오케이. 조금 나 리저 되나?
하나.
하나, 둘, 확인, 셋, 넷, 다섯,
저 교란이에요, 교란.
걸게요.
깜빡 확인,
둘.
어, 그냥 교란이야. 조심.
음.
빠졌다, 빠졌다. 교란 빠졌어.
어머.
원위치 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저 교란.
확인.
안 돼.
초실, 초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초실 더.
스페 눌렀어요.
굿.
백까지 아홉 개 있어. 괜찮아.
동현이 스위치.
음.
네.
엠버링크.
발실.
어.
했고.
빨실.
한 번 더 할게. 초시도 같이 해주면 좋아.
오케이.
나 교란이라 좀 애매하네.
내가 할게, 그중에.
어,
맞았어, 나도.
오케이.
초실 더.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나 교란이야.
발실, 발실.
교란 뺐고.
대기 중.
게이지 좋아요.
아,
다음 전에 초실 해줄게요.
아, 죽을 뻔.
일, 사, 이, 삼.
나이스.
엠브랭크.
얼마 안 남았어. 그냥 좀만 힘내자.
확인, 확인.
어, 죽진 않고 있어.
음, 좀만 힘내자.
아, 나 죽겠네.
어, 실 좀 빨아줄래, 이거?
오케이, 빨았어요.
네.
좀 더 갈게요. 스페 풀렸어요. 조심.
확인.
확인. 나 왼쪽 좀 쓸게.
일로 와라. 눌렀어, 눌렀어.
확인, 굿.
피 이 퍼 남았어. 조금만 버텨요.
이거 오케이.
다 잡았어.
음, 잘하고 있어. 아직 세 번밖에 안 죽었어. 좀만 힘내자.
네.
음.
확인, 확인.
지금 딱 육 분, 한, 한 칠 분만 집중하면 돼. 그럼 우리 이제 앞으로 이, 아, 이 새끼 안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울 끝.
잡기. 저 스페 안 누를게.
네, 스펠 제가 누르고 더 할게요.
솔라임 준비되면 바꾸죠.
빨리 도울로 와주세요, 그냥. 스펠 눌렀어.
네, 갈게요, 이제.
예, 들어왔어요.
빨리 실 해주세요.
확인.
예.
스위칭.
손실도 해줘요, 다음 턴에.
군기 많은 건 괜찮아.
극딜 콜 좀.
군기 많은 건 괜찮아.
극딜 구 분 사십 초에 합시다. 구 분 사십 초.
오케이.
확인. 김법.
스펠 제가 눌렀어요.
음.
갑니다. 삼, 이, 일, 딜, 시작.
연막 깔았고. 알레님 끝난 말.
네네.
네.
오, 사, 삼, 이, 일.
콜조님 고.
무조건 끝났고.
스페 눌러줘야 돼, 누가.
내가 눌렀어요.
스펠 스킬이 눌렀어. 어.
오케이.
내가 눌렀어.
아, 끝났어. 빠질게.
어. 알렌이 다시 공기 가줘요.
팔칠, 팔칠.
오케이, 빨리 맞으러 갈게요.
아, 공기 이따 갈게요, 석규님.
음.
좀만 혼자 있어봐.
음.
어, 나 이제 빠질게.
다시라고.
나 일단 돌 나왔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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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공기 와줄게.
일단 돌 나왔어. 혼돈에 있을게.
혼도 도와줘야 돼.
네, 한 명 나가 있어요.
혼돈 한 명 가줘.
팔칠, 팔칠.
어, 내가 갈게.
나 공기야.
아, 씨발, 맞았다.
괜찮아, 괜찮아. 게이 죽어, 게이.
일단
혼도 조금 빨고.
응.
나 혼돈 아직 있어. 군기야.
어, 도저히 나와줘, 이제.
어, 나, 나 돌 갈게, 다시. 실, 실 안 맞아.
어, 내 스프 잡았어. 좀만 힘내자, 우리. 이극대만 더 하면 돼.
혼돈.
오실, 오실.
한번.
혼돈, 혼돈 돌할게요.
어, 혼돈 빨아야 돼. 어, 나와줘, 그냥.
어, 마, 많은 중, 많은 중, 많은 중. 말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가자.
차갑게 오리진 달.
카링 그냥 가운데 주차해 놓을게요. 얘 이제 피가 아웃 안
음.
확인.
까져서.
이제 고- 지금 어그로 뛰는 타이밍 조심.
아마 나한테 올 거야 얘.
노실, 노실, 빨실.
노팔.
노실부터 하자 우리. 혼돈부터 맞을게.
음.
네, 확인.
확인.
혼돈부터 맞을게요.
음.
오케이. 다음 빨실이야.
오케이.
음.
오케이 우리 혼돈부터 패자.
어. 그럴까?
어, 어 카링 피 좀 빼게 혼돈부터 잡자.
오케이.
빨실 해줘야 돼.
네, 맞았어요.
네.
굿. 게이 너무 좋아요.
우리 데카도 좋아 지금. 침착하게 하면 돼 그냥.
게이지 다시 돌아요. 돌았고.
응. 형들 무리하지 말고 해.
음.
다음에 빨실.
노빨 같이 할게요 이번에는.
다 같이 하자.
노실 먼저, 노실 먼저.
빨실 세게 해줘요.
돌 일단 나올게. 돌
빨실 세게.
확인, 확인.
일단 나올게. 돌 나왔어, 일단.
네네, 굿.
네. 돌 혼돈으로 와줘. 내가 공기 들어가.
돌 내가 내가 공개하면 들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석현이 들어가줘 그러면.
나, 혼- 나 혼돈 땡겨.
어.
내가 스펠 잡을 테니까. 다음 스펠 석현이 눌러줘야 돼.
음. 됐어, 나갈게.
응. 극딜은 다음 스펠 석현이 잡고 나서 극딜이에요.
나 이제 궁- 돌 갔어. 돌 빠졌어.
음, 돌 빠져 있어줘. 우리 데카 좋아. 이대로만 가자. 정신력도 좋아.
흐름 묻힐게요, 이제.
오케이, 스펠 이제 잡아줘야 돼.
어, 내가 잡을게. 눌러놨어.
육 분, 육 분 삼십 초에 극딜 할게요.
확인.
묻혔고.
아, 지금
삼십 초에 극딜이야. 동현이 모르지만.
네. 오, 사, 삼,
카링 군기 쪽으로 좀 데려와줘.
아, 잡혔다, 씨발. 잠깐만.
이, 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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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리진 걸어요.
네, 걸어줘요.
연막 깔았고. 링이 끝난 말.
그냥 혼돈부터 패자.
음.
저 교란. 어.
프레이 묶고 있고.
오케이.
이거 스페 잡아줘야 되고.
쏘리.
네, 잡았어, 잡았어.
어, 석현이 잡아줘. 석현이 이제 혼돈 때려줘.
근데 잡혔어요.
아.
어.
나 이제 들어왔어. 나 이제 혼돈 잡혔다.
백 샷, 백 샷 조심해. 이제, 이제 시작이야, 백 샷.
스펠 내가 잡, 스펠 내가 잡을게 이제.
확인, 확인.
어.
나 빠질게. 알랭이 빠지고.
그럼 나 들어갈게. 일로, 일로 갈게, 내가.
어, 나 공기야.
공기 한번 빨아줘야 돼.
어, 최, 최대한 땡겨놓고 갈게.
빨실, 빨실.
석현이, 석현이 데려오는 중.
어.
빨실.
혼돈 맞지 말자.
어, 빨시 나 들어갈게.
이거 혼돈도 못 들어가서.
걱정하지 마.
어, 나 교란이야.
네, 혼돈에서 빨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빨시 같이 맞을게, 나도. 됐어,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 교란이야.
됐어.
나 교란. 그죠 조심.
음, 보고 있어요.
내 끌고 왔어 이거 카링.
잡기.
그 좀만 더 데려갈 수 있나?
어, 데, 데려와 볼게. 잠깐만. 어, 됐어. 더 이상 한계일 것 같아.
어, 굿, 굿.
백자 빠지면 나.
돌, 돌 좀 빨고.
소시 맞을게요.
네.
잡기.
좀만 더 데려갈게 이거.
좀만 더 집중하자. 잘할 수 있어. 잘하고 있어.
백샷 조심, 백샷 조심. 아직 안
어,
맞어, 맞어.
썼다.
백샷 조심하고.
아직 안 썼어.
잘, 잘하고 있어, 우리.
백션 나한테 쓸 거야 교주님.
어, 백샷 썼고. 공기 좀 빨아주면 좋아.
빨실, 빨실.
어, 들어갈게요.
이제 조금만 더 해줘.
음.
엔터 박아놨다.
Good.
나이스.
조금만 더 데려올게요 이거.
나
오케이 됐어.
네.
콘도 내가 빨게 이거.
백샷 아직 안 썼어.
오실했어.
생각.
도울에서 한 명만 혼도 맞을 수 있나?
나 잠깐만, 이거 구십 초만 돌리고.
어 그쵸 돌리고 와줘. 백션 내가 뺐다.
지금 들어왔어.
공기 피 좀 더 까야 돼.
어, 까고 있어, 열심히.
천천히 하자.
잡기 빠지고.
빨실 할게요.
네.
네, 맞았어요.
천천히 해도 돼. 우리 여유롭거든? 괜찮아.
응. 천천히 까면 돼. 괜찮아.
나 돌 살짝만 들어갈게. 공기 많다.
어 좋아, 좋아.
백샷 빠졌고.
우리 데카 좋아. 안전하게만 하자.
확인.
나 잡혔다.
음.
확인. 괜찮?
어, 스페는 안 돌려와서 괜찮아.
아이고.
백샷 조심.
다시 스페 누를.
어, 초실, 초실.
백샷 썼고.
초실 맞아줘.
아니, 맞을게, 맞을게, 맞을게.
초실.
음.
이거
어차피 칸, 혼돈 들어가줘야 되는데?
노시도 맞아야 돼요.
내가 맞고 혼돈 들어갈게.
네, 나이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도
내가 노시
맞아놨어.
안 들어가도 돼.
내가 노시에 맞았어. 괜찮아. 우리 피 다 까고 극딜 할 거야 그냥.
아,
음.
천천히, 천천히.
나 죽어있을게, 그냥.
백샷 어 그냥 죽어있어 그냥.
네, 확인.
빨실 좋고.
공기 피 다 까고 극딜. 어 다 까고 극딜 할 거야.
공기 좀 없다.
괜찮아 괜찮아. 빨리 맞으면 돼.
빨실, 빨실.
아, 혼돈 많아, 혼돈 많아.
너 들어갈게. 나 들어갈게.
혼자에서, 혼자에서 공기.
혼돈 공기도 빠져주면 좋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공기로 가줘. 빨실 해줘.
실 같이 맞을게.
어.
됐어.
나이스.
좋아. 굿.
다시 들어와.
어.
틀어 붙일게요.
공기피 이 퍼.
일 퍼까지 가. 어 일 퍼까지 가자.
음.
오케이.
공기 한 번만 더 맞아줄 수 있나?
영 점 오 퍼까지 가자. 영 점 오 퍼까지.
안 돼?
이거 빨실 한 줄만 하자.
그러니까, 없어.
빨실 하고 극딜 한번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혼돈 많다.
됐어.
우리 이 분 오십 초에 극딜 할게.
카링 끌고 가야 되는데.
이 분 오십 초에.
음.
네.
아, 뒷컷 할게요.
카링 카링
칸, 아니, 칸 끌고 가야
아, 될 것.
아니다.
돼. 스펠 눌러줘.
아 카링 데려가고 하자. 카링 데, 내가 데려가는 중.
아, 빨실, 빨실.
천천히 하자.
크게 군기 들어가자.
잠시만, 빨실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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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집중해.
<clears throat>
아직 안 끝났어.
크게 군기 들어가줘야 돼.
빨실, 빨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실 맞을 거야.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어, 알았어, 미안해.
화낼 필요 없어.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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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어, 좀만 더, 좀만 더 데려올게.
됐어, 됐어.
좀만 더 끌고 가서 해줘.
어.
아직 잡지 말고.
극딜 버프 올려요.
음.
네, 올렸고.
나 극딜 안 올리고.
백샷 조심.
백샷.
이 분 삼십 초에 극딜 할 거야. 석현이 이거 돌 가져요.
네.
돌 그 동현님.
네, 빠져요. 백샷 빠지고 빠져요.
네. 극딜 갈게요.
빠짐.
삼,
음.
네.
나왔어.
이, 일. 극딜 쓴다.
네.
어. 아.
게이지 잘 봐야 돼.
공기도 혼돈도 도울도 괜찮아.
실패 해주고.
저 오리진이 안 들어갔어요, 멀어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나 극딜도 있어.
다시 피해주고.
나 빠질게. 이승미 해줘.
공기 조심, 공기 조심. 빨리, 빨리.
이승미 들어가줘.
음.
공기.
공기 들어갔어요.
공기 들어와 있어, 내가.
나왔어?
잡았어.
아, 뭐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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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아, 씨바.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이펙트
빠져, 빠져.
잡아, 잡아줘.
남았다. 백샷 빠지고.
가자. 동현이 극딜 해줘.
내가 삼 차례만 잡으면 돼. 게이지만 보고, 게이지만 보고.
이제 괜찮아. 우리 제까지 남았어, 남았어.
이성민만 딜해, 이성민만 딜해.
극딜 해줘.
나이스!
깼다.
나이스!
아, 진짜 이 씨발 새끼 이거
아, 씨발, 진짜.
와.
개새끼.
개새끼.
진짜 뒤져라 이 개새끼야.
아.